오늘 말씀의 제목은 천국의 영광, 천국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천국의 영광. <clears throat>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메시아를 보내줄 테니까 믿어라. 그러면 구원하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대로 신약에 신인 메시아를 보내주신 거예요. 자, 성육신 하신 신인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이 땅에 오시고 공생애를 사시고 그리고 십자가로 가셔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가 보혜사 성령님으로 사도행전 2장에서 강림하시는 거예요. 그분을 내 안에 모시면 그러면 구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오늘 본문 24절을 보시면 성부 하나님이 주님을 사랑하신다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영광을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일까? 그 내용이 뭘까? 라는 걸 생각해 볼 때 요한복음 5장 27절을 보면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인자 되어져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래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심판하는 권세를 주신다. 그게 영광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주신 영광이요. 그래서 25절에서 또한 의로우신 아버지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의롭다는 게 무슨 말일까? 의로우신 아버지요.
오해하는 것은 도덕적으로 깨끗한 뭐 그런 걸로 자꾸만 오해를 하는 거예요. 전혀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내용이냐 했을 때 천지 창조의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천국 영광에 있는 거예요. 세상 영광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도 또 사람을 창조하시고 모든 역사를 지금까지 진행해 오신 모든 것이 다 옳다라는 거예요. 옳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로우신 아버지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 계획대로 섭리하시고 그것을 완벽하게 완성하는 데까지 의롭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다. 그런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세요. 그때 창조하신 그 사람은 영생하도록 창조하셨을까? 아니면 가다가 죽도록 창조하셨을까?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창세기 2장 7절에서는 영생하도록 창조하신 거예요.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수 있도록 창조하셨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 증거가 그 뒤에 바로 이어서 나와요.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보면 동산 모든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런 말씀을 하는데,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그 말은 먹지 않으면 산다, 그런 얘기죠. 선악과만 따먹지 않으면 영생하도록 지어놓으신 거예요. 인간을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그걸 따먹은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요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아담과 하와의 문제일까? 아니면 하나님의 설계일까? 이런 것도 여러분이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따먹도록 그렇게 계획을 해 놓으신 것일까?
이런 걸 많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2장 7절에서 분명히 영생하도록 창조하셨지만 가다가 죽는 사람으로 바꾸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창세기 3장의 사람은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에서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그 누구도 다 죽을 때가 있는 거예요. 죽을 때가. 육신은 반드시 죽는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안 그럴 사람은 하나도 없다. 그래서 육체를 실제로는 영생하도록 지어 놓으셨는데 가다가 죽게 되어진 것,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요. 애초부터 죽게 만들어 놓으셨으면 쉬운데 애초에는 불사조로 죽지 않게 지어 놓으셨다가 가다가 죽도록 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굳이 그 선악과라는 것을 해 놓으셔가지고 그걸 먹고 죽게 하셨을까? 그거 안 만들어 놓으셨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걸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그랬을까? 그런 얘기예요. 이런 걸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그리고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사람들은 죽음을 사망에 이르게 되어졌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약에 선악과를 두지 않으셨다면 사람은 죽을 일이 없는 거죠. 육체로 영생을 하게 되어진다. 그런 얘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사람을 지으신 목적, 천지를 지으신 목적, 그것은 다 이 세상의 영광을 위해서 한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이 세상이 아니고 영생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저 천국의 영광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육체는 죽어야 되는 것이고요. 반드시요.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이 세상 영광을 위해서일까 아니면 천국 영광을 위해서일까라는 것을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가 많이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육신은 반드시 죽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정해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은 사람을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화목한 그러한 관계를 만들어서, 그래서 육신은 죽게 하시고 그 영혼으로 저 천국을 완성하시려는 거예요. 천국에서 함께 영원히 살려고 하는 것은 육신 속에 들어있는 내 영이다, 그런 얘기예요. 사람의 영이다. 이것부터 분명해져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화목하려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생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게 영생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근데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모르는 게 문제죠. 모르는 게 문제다, 그런 얘기예요. 25절을 보세요. 오늘 본문 25절이요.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평가예요, 이게요. 자, 그걸로 원죄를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세상은 다 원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아담과 하와가 그걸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자, 따먹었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걸 여러분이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 먹으면 죽는다, 정녕 죽는다라고 얘기하는 사약을 이렇게 놓은 건데 아담과 하와가 애기라 뭔지도 모르고 그냥 홀딱 집어먹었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먹으면 죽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먹었을까? 이걸 깊이 생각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시라, 그런 얘기예요. 이거 먹으면 죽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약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먹을 미친 사람이 있겠냐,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같으면 먹겠냐, 그런 얘기예요.
합리적으로 여러분이 잘 생각을 해보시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아담과 하와는 지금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에요. 건강한 사람들이에요. 환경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에덴의 환경이다, 그런 얘기예요. 뭐가 부족해서 그걸 먹으려고 들겠냔 말이에요. 지금 이 시대 같으면 뭔가 쫓기는 게 있고 뭔가 불안한 게 있고 그냥 아픈 게 있고 괴로운 게 있고 그래서 죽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런 사람 같으면 혹시 모르겠지만 아담과 하와는 그런 게 아니에요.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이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그걸 따먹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은 사실로 우리에게 주시려는 말씀, 그 내용이 어떤 거냐 했을 때 인간은 누구나 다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안 보이는 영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은 그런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는 것은 이게 불가능하다. 그걸 선악과로 딱 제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증명해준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심각한 문제는 교회에 사람이 나오기만 하면 다 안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믿는 거라고 인을 쳐준다, 그런 얘기예요. 성경은 일생이란 걸 주셔서 그 일생이란 기간 동안에 하나님을 알고 믿고 영생하라, 그런 얘기를 주시는데 교회에 나오면 무조건 이게 심각한 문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뭐가 실제냐? 뱀이 실제일까? 천지를 창조하신 어마어마하신 하나님이 실제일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하나님은 관념이더라, 그런 얘기예요. 짐승 중에서도 시원찮은 뱀은 실제로 여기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하나님이 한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뱀이 한 얘기, 먹으면 너 하나님같이 돼. 그러니까 먹어. 그걸 실제로 여기고 따먹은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불가능하구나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구약시대 때 직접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으로 직접 오셔서 직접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왜요? 믿게 하려고요. 믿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요. 그래서 저 애굽 땅에 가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고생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직접 손을 잡고 구원해내는 거예요. 그 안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내리기 전에 하나님, 나 여호와가 하는 일이야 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홍해를 쫙 가르시고, 그리고 마른 땅으로 건너서 출애굽을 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실제다, 영이 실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려는 거예요, 이게요. 자, 그뿐입니까? 나와서 이제 낮에는 뜨거우니까 구름 기둥으로 시원하게 해주시고, 밤에는 추우니까 불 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시고, 누구도 먹어보지 못했던 그런 만나를 매일매일 내려주시는 거예요. 매일매일이요. 뭐 때문에요? 영이신 하나님이 실제다라는 것을 알고 믿게 하려고요. 그 일을 하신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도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요, 지구상에서 하나님은 안 보이시지만 실제다라는 것을 가장 잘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의 대표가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하나님을 실제로 여기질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드는 거예요. 안 믿더라 그런 얘기예요. 도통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보이는 게 아니면 안 되는 인간의 약점 때문에 그래서 보이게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신인 메시아 예수님이시다 그런 얘기예요.
아무리 직접 오셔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이 오셔서 아무리 역사하고 다 보여주고 다 믿게 하셔도 안 믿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관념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드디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보이게 오신 거다, 그런 얘기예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직접 보여주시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딱 오시는 거예요, 주님께서요. 보이는 거 아니면 도통 실제로 여기지를 않으니까. 그래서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님이 역사해 오시고 이렇게 하나하나 방법을 이렇게 써오시고 점점 가까이 오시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의롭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는 의로우신, 의로우신 아버지요. 그 얘기를 오늘 본문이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주님은 드디어 보이는 성전을 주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성전을 모세에게 짓게 하시는 거예요. 모세에게요. 그래서 모세가 성막을 짓고, 그리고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왜요? 보이는 게 아니면 안 믿으니까 보이는 걸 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뜻은 그 성전 속에 들어 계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으라는 뜻인데, 사람들은 그걸 믿으려고 드는 것이 아니라 겉에 성전 신앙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보이는 걸 믿는 신앙이 되어지더라, 그런 얘기예요. 그건 금송아지 신앙과 똑같은 것이에요. 이 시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전히 영이신 하나님은 관념으로 믿고 눈에 보이는 성전은 그걸 아주 거룩하게 여기고 그걸 믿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안타까운 것이죠, 이게요. 그리고 사람들이 왜 우상을 믿고 우상을 섬기느냐? 눈에 보이기 때문이에요. 보이니까 그걸 실제로 여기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성전을 주셔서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이제 드디어 그 성전을 폐지해버리려고 침례 요한을 보내신 거예요. 침례 요한을 보내서 성전으로 가던 사람들을 침례 요한에게 가서 침례를 받게 하는 거예요. 성전은 폐지시켜버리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은 그건 실제가 아니니까 그거는 없애버리신다, 그런 얘기예요. 주님께서요. 이걸 여러분이 좀 잘 아셔야 돼요. 많이 생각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 성전, 눈에 보이는 성전 대신에 예수님이 직접 오시는 거예요. 육신 성전으로 오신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 정도 되면 아, 예수님 속에 들어 계신 하나님을 좀 믿을 법도 한데 여전히 사람들은 겉에 보이는 육체 예수만 믿으려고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도 그 육체 예수가 어떻게 살았냐를 잘 보고 제자 훈련을 좀 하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겉에를 본받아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전혀. 그 속에 들어 계신 하나님을, 영이신 하나님을 실제로 여기고 믿어라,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마태복음 11장 5절을 보면 주님이 병을 고치시는 게 나오는데, 그 얘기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도록 나타낸 거예요. 병을 고치는 것으로. 아, 이 병을 고치는 안 보이는 하나님이 실제로구나. 요걸 깨달아 알라는 건데 사람들은 야, 예수님이 병을 고쳤으니까 우리도 병을 고칩시다, 이쪽으로 나가는 거죠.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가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은 맞춤형으로, 우리의 눈높이에 맞춤형으로 딱 보이도록 오셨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보이는 것만 믿더라, 그런 얘기예요. 뱀이 실제고 금송아지가 실제고 성전 보이는 건물이 실제고 안 보이는 하나님은 관념으로 믿더라, 그런 얘기예요. 관념으로요. 관념은 천국 못 가요. 관념으로는요. 그래서 성경은 눈에 보이는 건 다 허구야. 그건 실제가 아닌 거야. 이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도 허구고 눈에 보이는 예수님의 육신도 허구야. 그건. 그걸 믿으려고 들지 말고 그 속에 들어 계신 하나님 예수를 믿으려고 들어야 돼. 너희는. 그 얘기를 쓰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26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26절 보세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하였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름으로 안다는 말이 뭐냐? 이름을 안다는 말이 도대체 뭐냐 했을 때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직접 우리와 교제하고 그렇게 알게 하신다 그런 얘기예요. 이름으로라는 말은요. 그래서 성육신하신 신인 메시아를 얘기하려는 것이고 그 성육신하신 신인 메시아의 사역을 말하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영을 실제로 여러분이 알고 믿게 할까? 그것만이 성경의 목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1장부터 오늘 본문까지 주님은 뭐냐면 안 보이는 영이 실제야, 안 보이는 영이 실체야, 그걸 가르쳐주는 것이고, 눈에 보이는 건 아무리 거룩해 보이고 아무리 위대해 보여도 그건 다 허구야, 관념이야. 그걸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내 가치관을 바꾸시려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까지의 내 가치관은 보이는 것을 실체로 여기고 안 보이는 것은 관념으로 여겼는데 그 가치관을 그냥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보이는 건 그건 허구고 안 보이는 게 진짜야, 실체야, 이렇게 바꿔버리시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그런 가치관으로 바뀌어지기만 하면 내 속에서 주님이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 자리에 이르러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이 내 속에서 실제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으려면 내 가치관이 먼저 바뀌어져야 된다. 그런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26절에서 가치관이 영이 실체가 되어진 사람 속에 주님이 계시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과 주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초월적인 영, 안 보이는 영 그분을 내가 실체로 인식하고 그분과 인격적으로 교제를 나누고 실제로 인격적으로 내가 모셔드려야 된다. 그럴 때 임마누엘이 이루어져서 거듭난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거듭난 사람이요. 비로소요. 그러면 내가 실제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천국 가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면 여러분 이렇게 시간을 혹은 돈을 뭐 노력을 이렇게 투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목적이 그게 아니라면요.
여러분 결정을 잘 하셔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스스로요. 아직도 내가 관념에 머무르고 있다면, 근데 이렇게 설교를 들어서 알기는 뭐 그냥 잘 알아요. 잘 아는데 그게 내 가치관이 실제로 바뀌어지지 않은 상태의 사람은 더 박살나는 거예요. 지옥 가서. 모르고 가는 것보다 알고 가는 사람이 더 박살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결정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